여러분 안녕하세요. 경기기계공업고등학교 교사 성원경입니다. 오늘은 디지털 논리회로 본격적인 첫 번째 시간입니다. 우리가 지난 시간에는 디지털 논리회로 교과목에 대한 전반적인 오리엔테이션을 가졌습니다. 어, 그렇다면 오늘은 첫 번째 시간이니까 가장 기본인 바로 디지털 신호와 아날로그 신호, 그리고 이 둘 간의 관계, 디지털 신호는 어떤 식으로 이진수랑 관련이 돼 있는지 요 세 가지를 중심으로 한번 첫 번째 시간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날로그 신호와 디지털 신호는 이 그림과 같이 나와 있는데요. 이 아날로그 신호는 이렇게 연속적이고, 그 다음 디지털 신호는 불연속적이기 때문에 영, 일, 영, 일 이렇게 돼 있다고 우리가 지난 시간에 선생님과 함께 배웠습니다. 어, 그렇다면은 이러한 신호는 어떤 신호에 가까울지 한번 실생활의 예를 통해서 한번, 한번 우리가 살펴볼게요. 삐뽀 삐뽀, 우리는 이음 경보기가 있습니다. 어, 뭐 경찰차나 앰뷸런스에 많이 있죠. 이러한 삐뽀 삐뽀 신호는 어떤 신호에 가까울까요? 네, 그렇죠. 디지털 신호에 가깝겠죠. 왜냐면은 삐뽀 삐뽀 영, 일, 영, 일 이렇게 두 가지밖에 없잖아. 그러니까 디지털 신호에 가깝다고 말할 수 있겠죠. 반면에 어떤 가수, 어, 제가 선생님이 좋아하는 임재범 가수가 이렇게 막 노래를 부르고 있는데 요거는 어떤 신호에 가까울까요? 음, 그렇죠. 이렇게 오 이렇게 오, 음이 올라가면서 연속으로 이어지잖아요. 그러니까 이것은 아날로그 신호에 가깝다고 볼 수가 있겠죠. 그럼 하나 퀴즈를 또 낼게요. 이렇게 엠피쓰리를 듣고 있습니다. 이것은 어떠한 신호에 가깝다고 볼 수 있을까요? 음, 아날로그, 이게, 이게 음, 임재범의 고해를 들으면 이건 아날로그 신호에 가까울 것이다. 어, 맞는 말이지만 어, 이것은 엄밀히 따지면 디지털 신호가 맞습니다. 왜냐면 어, 소리 자체는 아날로그가 맞습니다. 이게 소 나오는 소리 자체는 아날로그가 맞지만 이 신호 과정에서 디지털로 변환해서 이 엠피쓰리 혹은 이 스마트폰에서 나오는 이 디지털 음원들은 어, 아날로그적인 소리를 디지털로 변환해서 다시 디지털 신호를 아날로그로 이렇게 출력하는 거기 때문에 요 지금 엠피쓰리가 초점을 맞춘다면 이건 디지털 신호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어, 조금 헷갈리는 것 같죠? 지금 이거와 보듯이 아날로그와 디지털은 딱 이게 나눌 수가 없습니다. 왜냐면 서로 변환되는 관계이기 때문에 이 아날로그는 디지털 신호가 될 수가 있고 디지털 신호는 아날로그 신호가 될 수 있다. 그 가운데는 에이디 변환기, 뭐예요? Analog to digital. 또 디에이는 뭘까요? Digital to analog. 이렇게 각각의 변환기를 가지고 어, 구체적인 예를 들면 우리가 마이크에 대고 소리가 나옵니다. 어, 방송실에서 아, 아, 마이크 테스트, 어, 전교생에게 알립니다. 이렇게 마이크가 지금 학교에 울려 펴지는 그 과정은 뭐예요? 아, 아 이렇게 말하는 건 아날로그 소리를 마이크가 입력을 받죠. 그렇다면 그것은 컴퓨터가 아, 아 이거를 디지털 신호로 바꿔준 다음에 다시 이 아, 아 여러분들 나오는 스피커는 다시 디지털 신호를 아날로그 신호로 바꿔줘서 소리가 들리는 거겠죠.
그래서 이런 신호의 변환을 과, 과, 과정, 과, 아, 신호의 변환 과정을 거친다는 건데요. 이렇게 아날로그와 디지털로 바뀌는 가운데 우리가 구체적으로 삼 단계를 나눠볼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표본화, 두 번째는 양자화, 세 번째는 부호화입니다. 어, 요거를 한번 쭉 읽어보면 좋은데 교과서에 나온 내용이에요. 여러분들 교과서 읽어보면 다 나온 내용인데 어, 요거는 조금 어렵게 돼서 선생님이 조금 음, 단계별로 쉽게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단계는 표본화입니다. 표본화 단계는 영어로 샘플링이라고도 해요. 샘플링, 어, 샘플. 우리 어떨 때 많이 쓰죠? 음, 우리 반은 모두 다 어, 남학생이 많지만 어, 표본화는 화장, 샘플은 이제 화장품 할 때 많이 쓰는 것 같아요. 화장품에서 어, 샘플 좀 주세요. 어, 샘플은 뭐예요? 이 전체 큰 화장통이 있는데 그 중에 일부만 추출한 걸 내가 한번 써봄으로써 이것이 괜찮은 화장품인지 아닌 화장품인지 전체를 판단하는데 사용되는 게 바로 샘플이잖아요. 마찬가지로 아날로그 신호는 정말 다양한 소리들이 있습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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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소리가 이렇게 연속적으로 이어질 때 수많은 소리의 집합들이 있습니다. 그 중에서 일부 소리, 일부 소리, 일부 소리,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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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그러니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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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연속적인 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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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일부만 뽑아내는 거죠. 그래서 이것을 우리는 표본화, 샘플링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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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이렇게 소리의 일부분을 뽑아내는 과정을 표본화라고 합니다. 이렇게 표본화된 과정은 양자화 과정을 거칩니다. 양자화 과정은 쉽게 말해서 요 소리들을 다 단계로 나누는 거예요. 어, 너는 삼 단계, 너는 사 단계, 아, 너도 사 단계, 너도 사 단계, 너는 이 단계, 너는 뭐 일 단계 이렇게. 왜 그럴까요? 디지털 신호는 음, 딱딱딱 끊어져야 됩니다. 그런데 얘는 소리의 크기가 삼 점 이팔, 얘는 삼 점 구칠육사, 얘는 뭐 삼 점 구구구구구 뭐 이러면 소리가 막 샘플을 임의로 뽑았기 때문에 그 소리의 레벨은 굉장히 다양할 수가 있어요. 이 다양한 것을 그냥 이, 야, 일, 이, 삼, 사, 야, 넷 중에 하나야 하면서 가까운 걸로 신호를 바꿔버리는 거죠. 어, 어쩔 수가 없죠. 왜냐하면 디지털 신호는 딱딱딱 끊어줘야 되는데 이 많은 소수점을 다 허용할 수가 없으니까. 그래서 그 과정을 양자화라고 합니다. 이것을 다 양자, 이게 양자니까 양자로 만들어버린다. 음, 양자라는 건 이제 양의 정수를 말하는 거겠죠. 그래서 단계별로 정수화한다. 이것이 양자화입니다. 어, 만약에 진폭을 나눈 양자화 단계가 낮으면, 낮으면 어떨까요? 이 만약에 일, 이로 나누는 게 아니라 일 점 일, 일 점 이, 일 점 삼, 일 점 사, 일 점 오, 일 점 육에서 영 점 일 단계로 세밀하게 나눠. 그럼 어때요, 여러분들? 음질이 좋아지겠죠. 원래 소리랑 굉장히 비슷하게 밀접하게 되겠죠. 왜냐면은 이게 일, 일 점 오를 이로 만드는 것보다 일 점 오는 일, 일 점 오는 일 점 오로 만들고 일 점 육은 일 점 육으로 놔두면은 원래 소리와 더 가깝기 때문에 어, 음질이 좋아지겠죠.
하지만 용량이 커진다는 단점이 있죠. 그렇기 때문에 이 적당한 양자화 단계를 거쳐야지 어, 적당한 용량과 적당한 음질을 우리가 어, 가질 수가 있는 거겠죠. 세 번째는 부호화 단계입니다. 부호는 영어로 이제 코드. 부호는 코드라고 볼 수가 있어요. 코드 뭐죠? 어, 코딩, 선생님 저 코딩 말하는 거 아니에요? 프로그래밍? 어, 그런 것도 코딩이지만 어, 영일영일 이렇게 이진수를 우리는 코드라고 합니다. 즉 무슨 말일까요? 부호화라는 것은 일, 이, 삼, 사 양자화된 그 어떤 신호들을 다 영일영일 이진수로 바꾸는 거. 정수화된 레벨을 이진수 영일영일로 바꾸는 부호화입니다. 예를 들어서 이건 뭐가 되겠어요? 얘는 일, 삼, 사, 사 라고 지금 레벨이 되잖아. 그러면 이진수로 바꾸면 어떻게 돼요? 일은 영영영일, 이, 얘는 삼인가요? 삼으로 됐으니까 영영일일, 얘는 영일영영, 영일영영 이렇게 이 지금 이 신호들을 다 이진수 영영, 영일영일, 영일영일 이렇게 바꾸는 게 바로 부호화 단계이다. 그럼 어떻게 된 거예요? 이 아날로그 신호였던 게 표본화, 표본화 샘플을 거치고 그 다음에 양자화 레벨을 맞춰서 그걸 다시 이진수로 바꾸는 과정을 통해서 아날로그 신호가 디지털 신호로 바뀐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었죠. 그렇다면 이진수로 바꾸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디지털 신호, 그래. 어, 이진수로 바꿨어. 근데 왜 바꿨어요? 여러분, 참 답하기가 어렵죠. 그래서 이 문제에 답을 하기 전에 우리는 이진수가 뭔지부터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진수는 영과 일로 이루어집니다. 음, 논리적인 개념은 거짓과 참, 낮음과 높음 이렇게 있다고 하는데, 스위치적으로 봤을 때 끈 거는 영, 킨 거는 일, 전기적으로 봤을 때 전기가 안 흐르면 영, 그라운드면 영, 그 다음에 브이씨씨, 어, 전기가 들어오면 일 라고 하는데, 일단 전기적으로 좀 더 살펴보면은 일단 이론적으로 가장 이상적으로는 오 볼트면 일, 영 볼트 그라운드면 영, 오 볼트면 일. 어. 음, 그렇게 됩니다. 그런데, 그런데 지금 이론적으로는 이 점 칠에서 오 볼트는 일, 그 다음에 영부터 영 점 사 볼트는 그냥 영으로 줍니다. 전기적으로 봤을 때는. 다시 이 점 칠에서 오는 그냥 일 점, 일 점, 원래 이론적으로 일이 맞는데, 어, 그 다음에 입력은 어때요? 이 점 영부터 오까지가 어, 일, 그 다음에 영부터 영 점 팔까지는 영. 근데 아마 좀 약간 민감한 친구들은 어, 오케이, 오케이. 오 볼트가 일이고 영 볼트가 영인데 그 약간의 그 범위를 줘가지고 이 점 칠부터 오, 일, 그 다음 영부터 영 점 사, 영. 오케이, 인정, 인정. 받아들일 수 있어. 그런데 선생님, 왜? 왜 여기랑 달라요? 입력이랑 출력이랑? 아, 막 궁금해서 막 잠이 안 오는 그런 친구들도 있을 거예요. 그래서 선생님이 이거를 이제 봤을 때 음, 봤을 때 그런 것 같아요. 왜냐면은 뭐냐면 이게 노이즈라는 게 있어요. 뭐 또, 여러분 나중에 이제 모든 전자제품이나 모든 통신제품에 노이즈라는 게 있어요. 뭐 대표적으로 여러분 전화통화 하다가 전화통화 하다가 어 민수야 어디서 만나 지지직 막 그럴 때 있잖아요. 한 번씩은 다 있을 거 아니에요. 그게 바로 이제 노이즈인데요. 어 지금 이 나중에 디지털 논리 회로는 어떤 디지털 소자들을 거칩니다. 어, 디지털 소자들을 거칩니다. 소자들을 거칠 때 이런 노이즈 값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그 노이즈 값을 고려해서 노이즈 값을 고려해서 입력에서는 좀 더 큰 허용 범위를 하고 그 다음에 출력에서는 좀 저, 저 작은 범위를 거치지 않나, 이 노이즈 값을 고려하기 때문에 어, 노이즈에 취약하지 않기 위해서 이게 범위를 다르게 했다 정도로만 알고 있으면 될 것 같습니다. 어, 그래서 이 이진수 체계는 영과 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진수는 영 아니면 일, false, true, 참, 아니, 거짓, 참 이렇게 이루어져 있는데 이렇게 영과 일 둘 중에 하나 선택해. 이거는 우리는 일 비트라고 합니다. 일 비트. 근데 일 비트가 뭐야? 그러니까 일 비트는 영, 일 두 가지 경우수를 나타낼 수 있죠. 껐다 켰다. 근데 일 비트가 두 개, 두 개야. 그러면 껐다 켰다 껐다 켰다. 총 몇 가지 경우의 수가 생겨요? 네 가지 경우의 수가 생기죠. 그러면 아까 우리 신호에서 레벨 몇 가지를 할 수 있는 거예요? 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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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영, 영 하나, 영, 일 하나, 일, 영, 셋, 일, 일. 어, 네 가지. 이 비트는 네 가지 경우의 수를 나타낼 수가 있겠네요. 삼 비트는 여덟 가지. 그래서 팔 비트 하면은 이의 팔 승 해가지고 이백오십육 가지인데 이 이백오십육 가지 디지털 상태를 나타낼 수 있는 것을 우리는 일 바이트라고 합니다. 뭐 이거는 그냥 암기하셔야 됩니다. 어, 요거 정도는 상식적으로 어, 알아두면 좋아요. 어, 영과 일을 나타낼 수 있는 건 일 비트. 근데 일 비트가 여덟 개를 나타내면은 이의 팔 승, 이를 여덟 번 곱한 거니까 이백오십육 가지를 디지털 상태로 나타낼 수 있고 이것을 일 바이트라고 하는구나. 요거는 어, 우리가 정해준 겁니다. 그래서 용량 체계를 보면은 이진수의 용량 체계는 이렇게 여러분 좀 익숙한 것도 있을 거예요. 음, 일 바이트가 일단 기본적으로 보고 그 다음에 십, 어, 여러분 이의 십 승, 이를 열 번 곱하면은 천이십사가 나와요. 음, 그래서 이거를 그냥 대충, 대충 뭐라고 하는 거예요? 천 배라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 바이트의 천 배, 어, 천 바이트가 얼마가 되는 거예요? 킬로바이트. 그 다음 또 천을 한 번 더 곱해. 천 킬로바이트는 일 메가바이트. 메가바이트는 많이 쓰죠, 우리가. 어, 보통 사진 하나에 뭐 육 메가, 칠 메가 정도 하니까. 그 다음에 이 또 천 메가, 천 메가, 천 메가는 일 기가바이트. 그러니까 사실은, 사실은 천이랑 천이십사는 좀 다르죠. 그러니까 실제로 용량이, 어, 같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예를, 대표적으로 여러분들 컴퓨터 노트북 살 때, 어, 나는 이백오십육 기가 자, 노트북 샀어. 이백오십육 에스에스디 이백오십육 기가짜리 노트북을 샀지만 어, 이 컴퓨터를 사서 이제 사양을 살펴보면 이백오십육 기가가 아니야, 정확하게. 어, 이백오십육 기가보다 보통 적어. 그 이유가 이, 이, 다, 이 환산한 단위가 천이랑 천이십사가 다르기 때문에 어, 그런 오차가 발생하는 것입니다. 어쨌든 이렇게 테라바이트, 이렇게 어, 이거는 뭐 페타바이트, 뭐 엑사바이트, 제타바이트 거의 본 적이 없어요. 요즘은 근데 테라바이트까지는 많이 쓰죠, 여러분들. 요즘은 뭐 옛날에는 뭐 백 기가만 해도 굉장히 큰 용량이었는데 요즘은 하드도 뭐 일 테라바이트, 뭐 팔 테라바이트까지도 컴퓨터를 본 것 같아요. 어쨌든 그런 식으로 용량 단위 체계를 각각 다 천 배씩을 나타낸다. 그래서 비트에서 바이트로 갈 때만 여덟 배고 나머지는 다 어, 천 배가 된다. 이의 십 승배가 된다. 어, 이렇게 우리가 음, 음, 다양한 예, 이야기를 좀 했어요. 음, 좀 이게 시간이 얼마큼 흘렀는지 모르겠는데 우리가 처음에 아날로그 신호와 디지털 신호를 배우고 서로 변환 과정, 특히 이제 이 표본화와 양자화와 부호화가 뭔지는 굉장히 중요합니다. 음, 나중에 우리가 어, 이론 시험을 볼 때도 이런 부분은 굉장히 상세하게 다뤄질 수가 있기 때문에 이 표본화가 뭔지, 양자화가 뭔지, 부호화가 뭔지 여러분들이 설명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 다음에 오늘 또 마지막으로 이진수 체계에 대해서 배웠습니다. 네, 좋습니다. 그래서 이 다음 시간 우리가 이 강에서는 그러면 선생님이 아까 어, 밑밥을 던졌죠. 왜 이진수를 쓰냐, 디지털 신호에서는. 왜 이, 그래 이진수가 뭔지도 알겠어. 어, 이렇게 일과 영을 나타내는 거야. 근데 왜 디지털 시스템이 이진수를 쓰는지 어, 그 이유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 강의 잘 들으셨나요? 여러분들 질문이나 혹시 뭐 궁금한 점, 선생님한테 하고 싶은 점 있으면은 언제든지 어, 댓글이나 구글 클래스에 통해서 선생님께 소통을 하면서 같이 수업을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도 수업 잘 들었나요? 어, 구글 클래스에 있는 질문 잘 여러분들의 이야기로 답변을 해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고생하셨습니다. 어, 성원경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